네, 앞서 전해드렸죠. 이 한병도 청와대 정무수석이 오늘 이명박 전 대통령을 찾아가서 문재인 대통령이 평창 올림픽 초청장을 전달을 했습니다. 이 초청장을 받은 이명박 전 대통령은 여러 이야기가 있지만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요. 자, 이 문제를 포함해서 이명박 전 대통령 쪽에 이야기 들을 게 참으로 많습니다. 자, 그래서 한 분 지금 바로 연결하죠. 조해진 전 의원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조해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의원님. 오랜만에 인터뷰하네요.
예, 예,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셨죠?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네. 일단 인터뷰를 시작하기 전에 일단 이전부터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의원님께서 이명박 전 대통령 그 인사들과 함께 이른바 대책회의에도 참여하고 계시다라고 제가 이제 알고 인터뷰를 부탁을 드렸는데 맞는 거죠, 의원님?
예. 지난주 월요일 회의 때 한번 참석했습니다.
아, 그래요?
예, 회의는 거기 한번 참석했고, 그런데 그것과 관계없이 일이 있을 때마다 연락을 해서 또 상황을 또 공유를 하고, 그렇게 하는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러니까 뭐 의원님을 통해서 이명박 전 대통령의 입장이든 동향이든 이런 거 여쭤봐도 되는 거죠, 의원님?
예, 100% 맞지는 않겠지만은 아주 틀리지도 않을 겁니다.
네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걸 전제로 해서 좀 질문을 드릴게요. 일단 뭐 평창에는 이명박 전 대통령 가는 거죠, 그러면?
예. 예, 한병도 수석 나와서 말씀하신 대로, 예, 가시겠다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네. 뭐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라는 이야기는 뭐 간다고 뭐 해석을 해도 뭐 무방한 멘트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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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프닝에서 전해드렸고 지금도 이제 소개 말씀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 이야기가 있지만이라고 하는 단서를 다뤘더라고요, 이명박 전 대통령이.
예, 예, 예.
이 여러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일까요, 의원님?
어쨌든 지금 정치적 상황이 본인이 이제, 아직 정식 수사를 받은 건 아니지만은 본인과 관련된 일들에 대한 수사가 많이 진행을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또 가까운 이제 옛날에 같이 일했던 분들도 조사를 많이 받고 심지어 이제 형님들이나 조카 이런 친인척들까지 조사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올림픽을 유치한 주역으로서 그냥 마냥 기쁜 마음으로만 참석하기는 어려운 그런 마음 심적인 고통이 있겠죠.
네네. 그러겠죠.
예, 그런 데 대한 고민도 당연히 있으실 거고, 예, 그런 저런 여러 가지 것들을 함축해서 하신 말씀이 아닌가 싶네요.
예. 네네. 그러게요. 근데 아무튼 뭐 좀 그 총괄적으로 그래서 이명박 전 대통령 요즘 심기 의원님 어떻게 읽고 계세요?
예, 예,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본인 마음도 마음이지만 제가 옆에서 또 같이 모셔본 경험으로는 그 당시에 일할 때 아무런 좀 불법적인 요소나 나중에 문제될 일들 이런 것이 없도록 최대한 철저하게 그 원칙에 입각해서 했고 또 자기 관리를 철저하게 해오셨기 때문에 그건 대통령 때뿐만 아니라 서울시장 때나 그 이전에 기업할 때도 마찬가지셨고 그래서 정상적으로 수사가 이루어진다면은 크게 걱정할 일은 없다고 생각은 하시지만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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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사라는 게 정치적인 분위기에 또 영향을 받고 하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정치 수사 상황을 보면은 어떤 목표 지점을 세워놓고 전방위적으로 그거를 이제 성취하기 위해서 진행되는 그런 수사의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또 그 과정에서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 언론을 통해서 흘러나와가지고 여론을 흔든다든가 또
네. 네. 음. 음. 네네.
일방적인 진술이고 나중에 또 번복되기도 하는 그런 진술까지도 언론을 통해서 기정사실처럼 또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어떤 그 범법 사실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몰아가는 그런 데 대해서는 우리 걱정 안 할 수가 없다.
네. 음.
그리고 그런 것이 그대로 방치되어서는 또 우리가 예상치 않은 그런 일들이 생길 수도 있다.
음.
그런 것에 대해서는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하고 또 언론에 설명하고 그런 것이 필요하다.
네. 음. 지금 의원님, 지금 말씀하신 건 의원님의 생각이 아니라 이명박 전 대통령의 생각 내지 멘트인 거죠?
그런 생각이신 것 같고 또 하나는 이제 멘트라고 할 수 없는데 저희끼리 모여서 의논할 때 대체로 그런 데 대한 우려가 이렇게 비슷한 우려들이 있었죠.
네. 잠깐만요. 근데 의원님 조금 전에 말씀 중에 의외 다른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지금 그 구절이 나오는데 이건 어떤 뜻으로 하신 말씀이세요?
예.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수사를 한다면은 뭐 검찰에 소환을 당한다든가 또 뭐 기소를 당한다든가 이런 일이 없을 거라고 보는데 그렇지 않고 목표를 정해놓고 전방위적으로 먼지 털듯이 하면서 또 그 증거에 입각하지 않고 언론을 통해서 여론을 움직여가지고 여론 수사, 여론 재판 비슷하게 이렇게 몰아가게 되면은 그런 그 무리한 일도 그 걱정을 안 할 수가 없다.
네. 네네. 네. 네. 예. 아, 무리한 일이라고 하는 게 소환을 뜻하는 거군요.
그런
그러니까.
예, 그런 직접 조사 이런 거겠죠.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일부 보도에 따르면 이명박 전 대통령 쪽에서 이제 법률 대응팀까지 꾸렸다라는 보도가 있었는데 혹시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까?
예, 예.
그 원래부터 그 옛날에 법무 담당을 했었던 그 재직 중에 청와대에서 근무를 했다거나, 또 법무 쪽에 일을 하셨던 분들이 그 뒤에 퇴임하고 난 뒤에도 계속 그 이런 그 수사와 검찰 수사와 관계없이 다른 여러 가지 법률적인 일이 있을 때 자문을 계속 해오시다가 이번에 이제 검찰 수사가 개시되면서 그런 역할들이 좀 더 많아진 것 같아요.
네. 네네. 아, 그래요?
그런 수준이지, 지난번 그 월요일 모임을 계기로 해가지고 팀이 별도로 만들어졌다 이런 보도가 나오던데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평소 법률, 예.
그건 그전부터 해오셨던 분들이고, 예, 좀 더 이제 일이 많아질 수는 있겠죠.
이제
수사의 상황이 좀 많이 다양화되기 때문에 일이 좀 많아질 수는 있지만 어떤 팀이 만들어지거나 그런 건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팀이 만들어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변호사끼리 뭐 역할 분담이 이루어지고 이런 건 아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예, 예,
지금 뭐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이 언급했던 여러 이야기를 여기서 다 풀어내면은 저희 2시간 다 털어도 부족할 것 같고요.
예,
최근에 불거진 문제 하나만 좀 집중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예,
검찰이 영포 빌딩 1월 25일이었나요? 야밤에 이제 압수수색을 했고 여기서 상당량의 어떤 문건들이 발견이 됐는데
예, 예, 예,
일단은 BH라고 적힌 블루하우스 청와대 문건이 다수 발견이 됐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혹시 이에 대한 이명박 전 대통령의 설명이나 언급이 있었습니까?
예. 그건 제가 따로 듣진 못했는데,
네.
거기에 그런 문건들이 있다는 거를 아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요.
예, 그때 청와대에서 나올 때 이삿짐을 가지고 나오던 그 짐을 풀어놓은 그 상태에서 지금까지 그대로 있었던 것 같거든요.
예.
누구도 그걸 나중에 다시 풀고 내용을 그 안에 있는 물건 그 자료들을 보고 이런 흔적이 없으니까 청와대에서 나올 때 이후로 그 상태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거기에 그런 게 있었나 하고 좀 의아스럽게 생각을 하는 그런 상황 같습니다.
예. 그러면 그 말씀을 이어서 거의 그럼 뭐 측근들도 거의 몰랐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어떻게 추정하세요?
예,
검찰이 그러면 지하 2층에 이런 그 문건이 다수 보관되어 있는 사실을 어떻게 알고 압수수색에 들어갔을까?
예.
당연히 이명박 전 대통령 쪽에서도 한번 뭐 조사든 추정을 해봤을 것 같은데요.
거기에 구체적으로 뭐가 있다라고 압수수색을 들어갔을 수도 있지만은, 통상 압수수색 들어갈 때는, 거기에 뭔가 있을 수 있다, 관련된 자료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압수수색을 해보다 보면은, 생각하지 않았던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고, 이 경우는 거기에 구체적으로 뭐가 있다는 걸 알고서 들어갔다기보다는 영포 빌딩이 예,
네. 네. 아니요. 근데 제가 이렇게 질문을 드리는 이유가 영포 빌딩에 대한 압수수색이 이번이 처음이면 지금 의원님의 말씀이 뭐 충분히 설득력이 있겠으나 이미 2주 전쯤에 1차 압수수색이 있었고 이번 압수수색은 딱 지하 2층 그 지점만을 콕 찍어서 전격적으로 거기만 지금 압수수색을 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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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드리는 질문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검찰 그 수사 내용을 제가 직접 알지 못하기 때문에 100% 뭐 확인한 입장은 못 되겠지만은, 예를 들면은 거기에 청와대에서 나올 때 가져왔던 짐들이 거기에 그대로 있다 라는 진술을 받고 들어갔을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 내용이 저 짐이 뭔지는 모르고 들어갔을 수도 있죠.
그 진술을 누가 했을까요? 제가 왜 여쭤보냐면 이 BH 문건에 청와대 제1부속실 이런 어떤 명의 문건도 발견이 됐다라는 보도가 있는데 혹시 연관성에 대해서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 쪽에서 뭐 주목하고 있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예, 예.
혹시라도?
그런 사세한 내용까지는 제가 잘 모르는데,
네.
거기에 이사 나올 때, 그 중요한 자료들은 대통령 기록관으로 다 갔는데, 그렇지 않은 이삿짐들 중에서 영포빌딩으로 와서 아직 짐도 풀지 않은 상태로 그대로 있는 것들이 있다라는 걸 검찰이 알았을 수는 있겠죠.
네.
제가 뭐 그걸 갖다가 확인할 수는 없지만은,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럼 뭐 여기서 더 이상 추정은 하지 말고요. 근데 아무튼 청와대의 문건이 영포빌딩 지하 2층에 있는 건 대통령 기록물법 위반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 알고 계시죠, 의원님?
예. 그 내용물을 분석을 해봐야 알겠죠. 이제 문건들이 정식 문건일 수도 있는 것이고, 정식 문건을 만드는 과정에서 나오는 그 여러 가지 잡다한 문건들일 수도 있는 것이고 하기 때문에, 분석을 해봐야 성격 규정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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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청와대에서 이사 나올 때 그 상태 그대로 풀지도 않고 그대로 보관돼 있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 더욱 의아해지는 게 하나가 있는 게요.
예,
여기서 나온 문건이 청와대 BH 문건만이 아니라 BBK 다스라고 적혀 있는 문건도 다수가 발견이 됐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면 이 이야기를 거꾸로 추정을 하면 청와대에서 나올 때 BBK 문건, 다스 문건도 함께 묻어 나왔다는 이야기인데 이런 문건들이 청와대에 왜 있었을까요?
예, 예, 예. 청와대는 대통령의 개인적 일을, 그러니까 친인척 관련된 일이라든가 그런 재산 관련, 관리하는 문제라든가 이런 업무를 하는 부서도 있지 않습니까?
네.
관저에 근무하는 분들이나 총무비서관 쪽에서는 대통령 친인척이나 공직자는 아니지만은 자기 개인이지만은 친인척이나 또 그 사람들이 하는 사업 관련된 거나 또 대통령 자신의 재산을 비롯한 무슨 개인적인 일, 이런 데 대해서도 청와대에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그런 업무를 하는 과정에서 대통령 그 국정의 정책과 관련된 것은 아니지만은 사적인 것들이 또 있을 수가 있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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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런 일을 하는 부서가 공식적으로 있으니까요.
아, 근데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의 그 일관된 주장은 BBK는 다스하고 본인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 아니었습니까? 근데 그게 이제 친인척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그렇죠. 예,
자, 그러면 더더욱 여기서 추가 의문이 생기는 게 친척 관리는 민정비서관이 하지 않습니까?
예,
당시 민정 1비서관이 친척 관리를 했는데 그러면 그 문건은 민정 1비서관실에서 나왔다라고 추정하는 게 상식일 텐데 제1부속실 문건도 여기에 와 있고 그러면 그 의원님의 주장대로라면 민정 1비서관실 문건도 여기에 와 있고 그럼 청와대 문건이 아주 다수 흘러나온 거니까 이건 실수라고 보기는 힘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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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대통령의 그 형제들이나 친척들에 관한 것이면은 대통령께 설명을 드려야 될 그 일도 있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려면 부속실을 거쳐야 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부속실장을 지낸 김희중 실장이 이 과거에 그 대통령 모실 때 그런 일에 간접적으로 조금 관여가 됐던 일이기 때문에 본인이 또 그런 자료를 보거나 또 뭐 가지고 있을 수도 있겠죠.
네. 알겠습니다. 뭐 현재 그러니까 그 의원님과 저와 이제 이건 문답은 사실은 추정에 기초한 것이기 때문에 일단 예, 궁금한 점만 좀 여쭤본 것으로 가름하도록 하고요.
예. 맞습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 지금 또 하나 불거진 이 문제에 대해서 그냥 그 당시 집권 여당 의원으로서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해서 여쭤보겠는데요. 이른바 그 이현동 당시 국세청장을 통한 국정원의 공작, 이른바 데이비슨 공작, 연어 공작, 보도를 통해서 접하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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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정원이 이런 짓을 한다는 게 말이 되는 행위입니까, 의원님?
그게 사실이라고 한다면 옳지 않죠.
예.
그러지 말아야 되고, 근데 역대 이 정권 때마다 국정원이 이 대북 업무, 또 대공 방첩 업무, 해외 정보 업무, 대테러 업무에만 충실한다고 역대 정권 때마다 이야기를 하고 국내 정치는 관여를 안 한다고 이야기하면서도 국내 정치 파트를 그대로 뒀고, 지금 이 정부에서도 국내 정치 파트 그대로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런 것들이 그 부서가 있으면 그 부서는 그 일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그 부서 자체를 없애지 못하고 유지하면서 예산이 그렇게 가도록 하고, 그 과정에서 또 충성 경쟁 같은 거, 과잉 충성 같은 것도 벌어지게 됐던 것들은 다 잘못된 일이고, 자세한 내용은 검찰이 수사를 해서 밝혀내고 법적으로 이제 평가를 해야 될 일이긴 하지만, 검찰에서 발표한 것이 사실이라고 한다면은 그건 잘못된 것이고,
글쎄요. 네네. 네. 그러니까요.
과거 정부에서도 이루어졌다면은 그거는 옳지 않은 것이고, 이후에도 지금 정부도 그런 측면에서 그런 일이 재발되지 않도록 아예 국정원 국내 파트 자체를 없애지 않고는 근절하기 어렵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면 의원님은, 지금 그 말씀하니까 갑자기 추가 질문이 하나가 불현듯 떠오르는데, 그럼 의원님은 이래서 국내 파트 없애고 대공수사권 넘기는 거에 찬성하시네요, 의원님?
예, 예. 대공수사권은 저는 그 국정원하고 검찰이 같이 행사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예.
아무튼 예, 이 질문을 드린 이유는 대북 공작금에서 10억을 빼돌려 가지고 이 공작을 했다고 해서 사실이라면 너무나 기가 막혀서 드린 질문인데요.
예. 예.
시간 관계상 일단 의원님의 이 말씀만 듣고 뭐 나중에 다시 한번 인터뷰로 모시겠습니다, 의원님.
예. 예. 예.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조해진 전 의원이었습니다. 네네.
연락을 해서 또 상황을 또 공유를 하고, 그렇게 하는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뭐 의원님을 통해서 이명박 전 대통령의 입장이든 동향이든 이런 거 여쭤봐도 되는 거죠, 의원님?
예, 100% 맞지는 않겠지만은 아주 틀리지도 않을 겁니다.
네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걸 전제로 해서 좀 질문을 드릴게요. 일단 뭐 평창에는 이명박 전 대통령 가는 거죠, 그러면?
예. 예, 한병도 수석 나와서 말씀하신 대로, 예, 가시겠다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네. 뭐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라는 이야기는 뭐 간다고 뭐 해석을 해도 뭐 무방한 멘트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프닝에서 전해드렸고 지금도 이제 소개 말씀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 이야기가 있지만이라고 하는 단서를 다뤘더라고요, 이명박 전 대통령이.
예. 예. 예.
이 여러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일까요, 의원님?
어쨌든 지금 정치적 상황이 본인이 이제, 아직 그리고 나중에 또 번복되기도 하는 그런 진술까지도 언론을 통해서 기정사실처럼 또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어떤 범법 사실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몰아가는 그런 데 대해서는 우리 걱정 안 할 수가 없다.
네. 네.
그리고 그런 것이 그대로 방치되어서는 또 우리가 예상치 않은 그런 일들이 생길 수도 있다. 그런 것에 대해서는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하고 또 언론에 설명하고 그런 것이 필요하다.
네. 지금 의원님, 지금 말씀하신 의원님의 생각이 아니라 이명박 전 대통령의 생각 내지 멘트인 거죠?
그런 생각이신 것 같고, 또 하나는 이제, 예, 예. 멘트라고 할 수 없는데 저희끼리 모여서 의논할 때 대체로 그런 데 대한 우려가, 예, 이렇게 비슷한 우려들이 있었죠.
네. 잠깐만요. 근데 의원님 조금 전에 말씀 중에 의외 다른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지금 그 구절이 나오는데 이건 어떤 뜻으로 하신 말씀이세요?
예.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정식 수사를 받은 건 아니지만은 본인과 관련된 일들에 대한 수사가 많이 진행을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또, 가까운 이제 옛날에 같이 일했던 분들도, 조사를 많이 받고 심지어 이제 형님들이나 조카 이런 친인척들까지 조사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올림픽을 유치한 주역으로서 그냥 마냥 기쁜 마음으로만 참석하기는 어려운 그런 마음 심적인 고통이 있겠죠.
네네. 그러겠죠.
예, 그런 데 대한 고민도 당연히 있으실 거고, 예, 그런 저런 여러 가지 것들을 함축해서 하신 말씀이 아닌가 싶네요.
예. 네네. 그러게요. 근데 아무튼 뭐 좀 그 총괄적으로 그래서 이명박 전 대통령 요즘 심기 의원님 어떻게 읽고 계세요?
예. 예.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본인 마음도 마음이지만 제가 옆에서 또 같이 모셔본 경험으로는 그 당시에 일할 때 아무런 좀 불법적인 요소나 나중에 문제될 일들 이런 것이 없도록 최대한 철저하게 그 원칙에 입각해서 했고 또 자기 관리를 철저하게 해오셨기 때문에 그건 대통령 때뿐만 아니라 서울시장 때나 그 이전에 기업할 때도 마찬가지셨고 그래서 정상적으로 수사가 이루어진다면은 크게 걱정할 일은 없다고 생각은 하시지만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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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사라는 게 정치적인 분위기에 또 영향을 받고 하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정치 수사 상황을 보면은 어떤 목표 지점을 세워놓고 전방위적으로 그거를 이제 성취하기 위해서 진행되는 그런 수사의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또 그 과정에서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 언론을 통해서 흘러나와가지고 여론을 흔든다든가 또
네. 네. 음. 음. 네네.
일방적인 진술.
네, 앞서 전해드렸죠. 이 함경도 청와대 정무수석이 오늘 이명박 전 대통령을 찾아가서 문재인 대통령이 평창 올림픽 초청장을 전달을 했습니다. 이 초청장을 받은 이명박 전 대통령은 여러 이야기가 있지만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요. 자, 이 문제를 포함해서 이명박 전 대통령 쪽에 이야기 들을 게 참으로 많습니다. 자, 그래서 한 분 지금 바로 연결하죠. 조해진 전 의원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조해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의원님. 오랜만에 인터뷰하네요.
예, 예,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셨죠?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네. 일단 인터뷰를 시작하기 전에 일단 이전부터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의원님께서 이명박 전 대통령 그 인사들과 함께 이른바 대책회의에도 참여하고 계시다라고 제가 이제 알고 인터뷰를 부탁을 드렸는데 맞는 거죠, 의원님?
예. 지난주 월요일 회의 때 한번 참석했습니다.
아, 그래요?
예, 회의는 거기 한번 참석했고, 그런데 그것과 관계없이 일이 있을 때마다